네, 안녕하세요. 예, 오래간만에 만나는 조명훈입니다.
네.
저는 스티브 잡스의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스티브 잡스는 이름 때문에 평생 동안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런데 조명훈이라는 이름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는데 저는 조명훈은 밝고 슬기로운 사람이 되라고 부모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인데, 예, 스티브 잡스가 일이 많았던 것처럼 저도 밝고 슬기로운 사람이 되고 싶은데 아직은 밝기만 한 것 같아가지고 책을 더 많이 읽어서 슬기로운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예, 그리고 제가 이번 주에 본 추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한테나 그런 메이저, 추신수가 지금 봤을 때는 메이저리그 선수인데, 누구한테나 마이너리그의 시절이 있고 누구에게나 암울한 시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내가 지금 내가 있는 상황이 조금 불행하다고 나를 불행하게만 쳐다보고 자기 연민을 가지고 살다 보면은 나는 평생 동안 마이너리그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. 예, 그러므로 내가 지금 마이너리그에 있지만 앞으로 나는 메이저리그에 갈 사람이다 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다 보면은 언젠가 메이저리그에서 홈런을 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예. 지금 비록 마이너리그에 있다고 하더라도, 포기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는 것도 하나의 실력인 것 같습니다. 버티는 것도 실력인 것 같고, 어떻게 버티느냐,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버티느냐, 그 버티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언젠가 두 날개를 펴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다 보면 여러분은 메이저리그에서 홈런을 치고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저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